팀전만 붙었다.
아, 개 같은 거.
네.
뭐야? 동이 형 기록 복구 안 됐어?
뭐야, 아니, 그거?
나 트챔 다 내가 받고 있는데 지금? 나 이번 주 트챔 6개다.
어, 아직.
나 그 브라질 우순이 형이랑 동타였는데 잡혔나?
에이.
잠깐만요.
네, 이제 못 받아요.
뭐야?
이제 막혔어요. 끝났어 이제.
뭐야 이거? 야, 브라질 왜 이러냐? 뭐야 이거? 씨발 기록대 왜 이래? 내가 트챔이거든? 근데 내 기록이 top 100에 못 뜨는데?
뭐야?
뭐야 이거? 잠깐만 봐볼게요.
어떻게 한 거야?
뭐냐? 뭐 또 이상한 족보가 생겼구만. 딱 봐도. 아닌데? 아니 너무 널널하게 달리시는데? 이거 뭔 빌드가 생긴 거야?
오, 여기 어디야?
딱 봐도 광속 배지만 되는 거겠구만.
자,
Surprise, motherfucker.
우와 씨 뭐야? 잠깐만! 뭐 어떻게 한 거지? 이 광속 배지 이거 문제 있다니까?
<laughs>
그냥 얘가 문제예요. 이게 뭐 이상한 빌드가 다 생기고 있어 얘 때문에.
그러니까.
와, 개 많이 했네 진짜.
아니 어떻게 전주 트챔 기록이 1등이 안 되냐고.
개 많이 했네.
<laughs> 아니 뭐래, top 100이 안 되냐고. 이해가 안 돼. 여기서
자, 유화를 외쳐야죠.
뭐야?
Nope.
어?
연소?
Nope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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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?
Nope.
뭐가?
야 이거 어떻게 하냐? 여긴가?
<laughs>
어떻게?
자, 님들 근데 그거 랭킹전 할 거임 지금?
오오오! 아니 이런 미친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. 잠깐만, 여기서 여기로 넘어온 거야 지금? 여기서?
그래서 랭킹전 합니까? 다들?
아니 그거 할 겨를이 없어. 나 지금 브라질 타임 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래요?
어.
알겠습니다.
이건 43%는 왜 없어?
아,
왜 다 43%야?
형님들.
어?
딱 봐도 그거 아니야? 그 예전 포하다 1분 30초 그것처럼.
그거네. 그러네.
딱 봐도 그 기록 제한 있나 보네. 완주 제한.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.
랭킹전도 뚫리려나 결국? 와, 레전드겠다.
그나마 다행이다. 내가 트챔 먹고 난 뒤에 저런 이상한 빌드가 생겨가지고.
풀리지 않을까?
형님들 저 잠깐만.
막아주겠지.
완주는 안 하고 일단 그냥 해봐야겠다. 너무 신기하다.
와 잠깐만, 님들 이제 뒤에 섀도우 달리고 있거든요? 지금 보이지도 않아 미니맵에.
아니 그래도 저는 이제 코리아 서킷 거의 나왔어도 완주는 안 했어요.
와 <laughs> 저기 있어 섀도우.
시도만 해보고.
와 이거 좀 역겹다.
완주는 안 해야지 그냥.
기록대 몇 가지 나오나만 좀 봐볼게요.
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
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
아 개역겹네 이거.
아니야 여기 아니지?
베타가 52초야. 야 이거 중섭 망할 때까지도 안 나오는 베타야 이거는.
어디야?
슈타이변 333 생겨야 돼 이런 베타 나오려면.
잠깐만. 여기서 여기다.
방배가 나타나나? 아닌데?
자, 여기서
여기다. 어디서 한 거야?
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. 그러니까 다들 저 기록을 저렇게 막 도배해놓지.
어디서 한 거야? 근데 이게 스플릿 윈드 청월검. 아, 차로 안 되구나. 아, 차로 안 되나 보네.
배지만 끼니까 배지만 되는 거 아니야 지금?
배지나 이제 은월검이나 스플릿 윈드로만 된다.
근데 그 기록 내려면 배지가 답이네? 자, 저 기록 봐볼게요. 몇 초 나온지. 39, 40, 41! 40, 40 나온다. 40. 탑 100에 들지도 못해야 이러면은 탑 100이 지금 46.51인데 내가 저 빌드 안 쓰고 지금 top 100 안에 드는 게 되나? <laughs>
안 되지. 어디서 한 거야? 나만 안 돼, 왜?
그 뭐 빨간 봉 다음에 그 각진 구석탱이에서 R키 눌러야지 된다?
어디서 한 거야, 이거? 어, 뭐야? 뭐 실시간으로 막힌 거야? 아닌데? <clears throat> 형 지금 누아각 다 들어갔다. 마이크랑 헤드셋 다 껐다 지금.
<laughs> 저 내 섀도우를 이겨야지 여러분들. 이 섀도우보다 0.1초 빨리 완주해야지 top 100이에요. 100위에. 100등에 들라면은 내 역대 기록을 0.1초 단축해야 돼.
야, 나 베타 이거 처음 뽑아봐.
얼탱이가 없네. 얼탱이가 없어.
베타 미쳤네. 어, 뭐야?
아이 부스 빌드 맞추기 힘든데 초반에.
오,
하, 진짜 레전드다.
이거 알아낸 것도 진짜 레전드다 진짜.
<laughs> 그니까 도대체 와, 저거를 어떻게 찾아내는 거지? 벽마다 부딪혀가면서 리셋 버튼을 계속 누르면서.
어, 이건 좀 그지네.
진짜 찾아내는 게 제일 신기해.
그래, 이거 찾아내 그 과정 동안 노가다 하는 거 생각하니까 진짜 어이가 없다. 존경심이 나온다. 존경심이.
레전드다 진짜.
아, 베타 좀 느린데. 이거 안 나온다. 아, <laughs> 미치겠네. top 100에 들라면은 와중에 더 줄여놨어. 잠깐만. 아, 여러분들 포기할게요. 46.4는 죽어라 달려도 안 나오거든요. 예, 그냥 포기하겠습니다. 트랙 챔피언보다 2.6초가 빠른 기록이 나오는 이상한 빌드가 생긴 거시기였고요. 다들 대단합니다. 예, 대단합니다. 당분간은 한국 서버 타임 어택은 안 해야겠다. 이거 너무 이상한 빌드가 많이 생겨가지고. 자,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빌드 막아주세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